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다고 했습니다. 말이 소통이 되었고 대화가 통했습니다. 제가 이 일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 나라에 가면 저 천국에는 언어가 하나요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한 말이겠구나. 이 절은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서 거기 거류합니다. 그리고 벽돌을 만들고 굽고 역청으로 바르고 그 다음에 성읍과 탑을 건설해서 탑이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려고 합니다. 이름을 내고자 하지요. 그러면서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게 하려고 합니다. 말이 하나이고 언어가 하나였더니 계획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시날, 시날 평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땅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바벨탑을 쌓는 땅이 되었죠. 이 절, 일 절부터 사 절을 봤더니 하나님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동방으로 옮기는 것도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옮기다가 제가 드는 생각은 아, 이사도 하나님께 여쭙고 해야 되겠다. 내가 어디를 오고 가는 것도 작은 일도 소소한 일도 하나님, 하나님께 먼저 준비 기도를 하고 기도 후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계획하시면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의의 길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인 줄 압니다. 벌써 일 절부터 사 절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인간이 의논하는 것은 악입니다. 멸망의 길을 선택합니다. 벽돌을 만들고 역청이 있고 기술이 발전될수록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으려고 합니다. 생활이 윤택해지니 하나님을 멀리하기가 쉽습니다. 인간의 죄성, 우상을 만들고 교만함은 어떤 상황에 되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표대로 두었을 때 이 교만한 마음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이 더 나아지고 풍족해지고 집이 커지고 그러면 하나님께 향할 것 같지만 이것이 나의 모습이고 이것이 우리의 본성, 죄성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편하고 싶고 더 먹고 더 좋은 거 마시고 안일해지고 싶고 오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 물질과 시간을 하나님의 성전에 사용하고 하나님의 뜻에 사용하고 있는가? 제 자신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했습니다. 성읍과 탑을 만듭니다. 도시 문명을 만들고 싶지요. 우리가 모두 아는 것처럼 도시로 갈수록 한국은 타락돼 있고 죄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 도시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또 하늘에 닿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내려고 합니다. 사람이 배고픔이 해결되면 본성이 명예욕입니다. 유명하고 싶지요. 내 이름이 우상이 됩니다. 이 말씀을 보는데 어떠, 어찌나 나의 죄성과 그리고 우리 인간의 죄성이 딱 맞아 떨어지는지, 이게 바벨탑을 만들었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할 일이 아니고 나 자신에게 그 손가락을 돌려서 철저하게 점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물질이 생기고 힘이 생겼을 때 다시 한번 어디에 사용해야 되나. 어제 말씀하신 것처럼 성전에 올 때 내가 기쁨으로 예물을 들고 오는 것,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마음이 드는 것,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군중 심리가 여기 나옵니다. 모이면 하나님의 뜻을 더 이야기해야 되는데 혼자 있으면 두려우니까 함께 합쳐서 나쁜 일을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들 왕따를 당하기도 하지만 패거리를 이루면 왠지 영웅 심리가 생기고 나쁜 짓을 하려고 더 합니다. 담배 피우고 술 먹어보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모여서 의논할 것은 하나님의 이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더 쫓을까? 제자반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 낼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 그런 거룩한 제자반, 거룩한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 절에 두려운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십니다. 모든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신다. 살펴보신다. 안 보이는 하나님이시지만 모든 것을 다 아신 하나님. 우리가 두렵고 경외함으로 하나님만 온전히 따르기를 원합니다. 밑에서는 안 보이는데 위에서는 다 보여요. 우리가 하나님이 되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 우리가 뒤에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그 행동을 삼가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뢰고 속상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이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리가 한 족속이가 언어도 하나이니까 또 이 일을, 인간의 죄성을 너무너무 잘 아셔서 한 번 더 믿어주신 거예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다시 한번 한 언어를 주시고 말이 있고 번창하게 하셨는데 또 인간이 꾸민 거는 바벨탑입니다. 그런 죄성을 너무너무 잘 아시고 막을 수 없으니까 언어를 혼잡하게 하십니다. 칠 절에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고 팔 절에 온 지면에 흩으십니다. 그러니까 도시를 건설하기 그쳤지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무지개를 두시고 내가 다시는 쓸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멸하지 아니하리라. 바벨탑에서도 쓸어버리실 수 있으셨습니다. 근데 그냥 언어만 혼잡하게 하시고 흩으셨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인간이 흩어지기가 두려워서 이 탑을 쌓았는데 잘못된 생각이었지요. 흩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소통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한 언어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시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니다. 인간은 매맞고 힘든 일이 생기면 죄를 멈춥니다. 끝까지 가서 바닥에 가서야 멈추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점검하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 우리의 신앙의 이 습관이, 행동이 평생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가족이 소통이 안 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 어쩌면 하나님께서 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주시는 기간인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하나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합가하면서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의 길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길로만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음, 구 절에 온 지면에 흩으셨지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 것, 혼잡스럽고 생각이 하나로 정리되지 않는 것, 마음에 갈등이 있는 것, 아, 이것이 기회일 수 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에 귀 기울이라고 하는 기회, 하나님과 더 친해지자고 하는 기회, 인생의 혼돈도 기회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질서의 삶이 되고 순종의 삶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바벨, 혼돈의 뜻이지요. 혼잡스럽고 멸망의 뜻입니다. 헬라어로 바벨론은 하나님의 문, 하늘의 문까지 올라가게, 올라가서 하나님이 되려는 그 욕망을 뜻합니다. 그래서 멸망이지요. 우리가 오늘 창세기 십일 장의 이 첫 부분에서 우리가 우리 뜻을 내려놓고 겸손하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이 계시는 인생이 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줄 압니다. 이 바벨탑도 사건 이후에 십 절에 셈의 족보가 나오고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고 흩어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데 인간의 약함을 아시고 다시 한번 구원의 족보를 주십니다. 셈의 족보가 나오죠. 오 장과 다르게 오 장에서는 팔백 년, 구백 년을 살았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오백 년으로 줄더니 십일 절에는 오백 년으로 줄고 그러더니 이제 차차 이백 세로 사백 세, 그 다음에 이백 세로 십구 절에는 줍니다. 그러더니 이십사 절에 가서는 백 세대로 줍니다. 나이의 차이가 있지요. 애기 낳는 차이, 나이 차이도 있고 수명도 줍니다. 아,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인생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긴 수명을 주셨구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온전히 회복됨이 있을 줄 압니다. 바벨탑 심판 이후에 구원의 사건, 구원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항상 멸망이 있으면, 심판이 있으면 구원의 기회, 구원의 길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오늘 만나기 원합니다. 셈이 있었고 이제 데라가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데라는 칠십 세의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이, 아, 이 말씀에서 제가 아, 아브람 때문에 데라의 이름이 기록된 겁니다. 믿음을 전수했기 때문에, 신앙의 인물이 나왔기 때문에 이 데라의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된 겁니다. 성경은 구원사입니다. 인물 중심, 구원을 받는 인물들의 중심의 족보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전해줄 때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수해주고 아니면 제자반 식구들에게 믿음을 전수해주고 안 믿는 이웃과 형제자매에게 믿음을 전해줄 때 그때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께 기억되는 겁니다. 음, 복음을 전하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데라의 족보가 이어지고, 근데 하란이 롯을 낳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습니다. 자녀가 먼저 죽지요. 근데 보니까 롯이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죠. 부모의 믿음이 없어요. 하란이 먼저 죽었다는 것은 이 성경에서는 믿음이 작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장수하지 못합니다. 이 성경에서는 부모의 믿음이 전수되지 않으니 나중에 롯도 하나님의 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보기 좋은 곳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롯에게는 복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밑에서, 삼촌 밑에서 자라는 게 유익이었습니다. 믿음의 부모, 믿음의 멘토 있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 제자반의 리더들 멘토로 삼고 믿음의 길을 함께 가는 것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믿음의 부모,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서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것 중요합니다. 음. 근데 데라에게 떠나라고 했지요. 삼십일 절에 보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네, 가나안 땅으로 가긴 갔어요. 근데 중간에 하란에 이르러서 거기에 거해버립니다. 그리고 이백오 세에 하란에서 죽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뜻을 정하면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주시면 초점을 맞추고 방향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의 소망입니다. 소명입니다. 나홀과 밀가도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의 대열에서 탈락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승리하는 것, 제자반에 들어갔으면 탈락하지 않고 끝까지 붙어있는 것, 믿음의 공동체에 있으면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약속의 땅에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천국 소망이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약속의 땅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유혹과 핍박이 있고 죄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오늘 십일 장에서 들려준 말씀은 교만을 버리고 세상의 우상을 버리고 명예와 나의 이름에 대한 우상을 버리고 오직 믿음의 표대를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천국 소망을 끝까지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움직이면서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이 반대로 사는 것, 바벨탑을 지었던 시대의 사람들의 반대로 사는 것. 오늘 하루 종일 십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의 탑을 쌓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